네, 안녕하세요. CHUFLEX 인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꼭 전해드려야 될 정보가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은 상추 형이 십자인대 부상을 당하면서 십자인대 수술 과정을 담은 영상과 그다음 재활을 하는 과정을 담은 영상, 이 두 개를 업로드를 했었는데 어, 제가 알아보니까 그 영상 두 영상에서 병원의 이름이 직접적으로 노출이 되면은 의료법에 저촉이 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급하게 일단 영상을 비공개로 전환을 시켰고 좀 더 자세한 사항을 알아보고자 리서치를 좀 했거든요.
네, 네.
음, 의료법 제오십육 조 이 항에 관하면은 환자에 관한 치료 경험담 등이 소비자들이 이렇게 쉽게 접속이 되잖아요. 그럼 그게 법에 위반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저희 영상은 특별한 로그인이나 그런 거 없이 볼 수 있고 그 안에 병원 이름이 직접적으로 노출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광고의 소지가 충분히 될 수 있다라는 오인을 할 수가 있어서 저희가 영상을 급하게 내렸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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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뭐 비용을 받고 영상을 올린 것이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그 병원의 어, 병원명이나 어, 수술해주신 의사 선생님, 어, 집도의 선생님의 성함이 직접적으로 거론이 되는 것 자체가 의료법에 저촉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저희가 어제 접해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긴급하게 저희가 영상을 다 내렸고 그 영상을 내린 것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는 영상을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제 추플렉스를 구독하시는 분들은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제가 수술을 했고 재활을 하고 있는 어, 과정이라는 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아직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 재활 과정이나 수술에 대한 문의를 많이 하십니다. 댓글이나 디엠을 통해서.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어, 병원명이나 어, 수술해주신 선생님의 이름을 어, 모자이크 처리를 하든지 완전히 편집을 하고 저희가 재업로드를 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어, 저희의 실수에 대해서 분명히 인지를 하고 있고 앞으로는 좀 더 섬세하게 검토를 해서 어, 좀 더 신중하게 어, 양질의 컨텐츠를 올리는 CHUFLEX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계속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다음부터는 절대 이런 일이 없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